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오늘은 프로모션 소식으로 내용을 전하는데요. 이번에 하는 프로모션은 바로 여름에 활용 가능한 수트와 자켓 프로모션입니다. 일단 가장 궁금한 게 금액이실 거니까 먼저 금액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원단의 성질들을 그리고 컬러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스코 two ply 원단으로 저희 샵에서 일반적으로 진행할 시에는 한 벌 기준에 142만 원이고요. 지금 프로모션가로는 126만 원에 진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드라퍼스 에스콧 four ply로 진행할 시에 저희 일반적인 가격은 152만 원이고요. 현재 프로모션하는 원단으로 진행할 시에는 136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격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전 시즌까지 판매되던 상품이지만 더 이상 생산이 되지 않는 그런 원단이기 때문에 이 원단은 작년 시즌까지 저희가 100만원 초반에서 중반대까지 자켓 판매하고 있던 그런 원단인데 모든 원단 다 자켓만 했을 시에 76만원에 일괄 제작 가능합니다. 그러면 프로모션으로 진행되는 원단들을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미니스사의 프레스코 원단이고요. 이 프레스코 원단은 이제 two ply로 제작이 되어 있고 컬러는 다크 네이비 컬러와 네이비 컬러로 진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해 드릴 원단은 드라퍼스사의 에스콧 원단. 이 소재는 이제 four ply로 선택 가능하시고 다크 네이비와 charcoal gray 컬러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이제 자켓감인데 이 소재는 드라퍼스사의 린넨, 실크, 울 이렇게 혼방 원단이거든요. 제가 즐겨 쓰는 자켓류기도 하고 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재생산이 안 되는 재고가 없는 원단을 저희가 할인가로 구매를 해서 진행되는 프로모션으로 수량이 많지는 않아요. 이번 기회에 퀄리티 좋은 합리적인 금액대의 자켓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원단입니다. 저희가 이제 프로모션하고 있는 원단들은 대략적으로 6벌에서 9벌 정도 제작할 수 있는 수량이고, 이 프로모션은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지만 그 원단이 소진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다른 업체들은 전 컬렉션을 프로모션을 하는데 왜 비에스테일러는 항상 한정 컬러를 프로모션을 하는지, 조금 더 다양하게 프로모션을 할 수 없는지 저희에게 문의를 좀 많이 주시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면, 저희는 항상 정찰제로 이루어져 있고 고객님들이 블로그 보시면 저희 가격표를 항시 볼 수 있어요. 저희 금액은 전부 다 최소 마진으로 저희 일하는 딱 그 정도만 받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 마진을 줄이면서까지 고객님들의 옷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들을 위해서 프로모션을 하는 부분은 질 좋은 고가의 원단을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거기에서 원단에서 할인폭을 받아서 고객님께 되돌려 드리는 부분, 그렇게 할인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고객님께서 양해를 부탁드리고, 아마도 그렇게 컬렉션을 다 전부 다 프로모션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마진이 저는 높다고 밖에 좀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합리적인 금액대로 정직하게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수트로 진행되는 여름 수트감은 저희 비에스테일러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상품이고 또 고객님께 제가 가장 많이 추천을 드리는 상품들이에요. 여름 소재의 단점이 아무래도 가볍고 구김이 잘 간다는 거, 가벼움으로 인해서 체형 보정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었는데, 이 프레스코 원단과 에스콧 원단 같은 경우에는 실을 꼬아서 만든 플라이 원단으로 구김도 적게 가고 그리고 체형 보정도 잘 되고 통기성도 좋은 그런 소재입니다. 그러면 이제 프레스코 원단부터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로는 이렇게 네이비와 다크 네이비 컬러 두 가지 컬러고, 지금 현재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자켓도 프레스코 이 다크 네이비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착용했던 느낌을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고객님들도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도와드리면요. 일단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서 쾌적하게 입을 수 있고 체형 보정도 굉장히 잘 됐던 옷이고요. 그리고 구김이 적어요. 그래서 좀 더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고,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셔츠를 안 입고 티셔츠도 꽤 많이 입는 편이거든요. 그랬을 때 이 꺼끌거림이 저는 약간 쓸리는 느낌을 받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좀 더 부드러운 소재인 저는 드라퍼스 소재를 추천을 드리고, 조금 매트하고 단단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 프레스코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프레스코 원단을 두 가지 컬러를 이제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데, 제가 다크 네이비를 선택했던 이유는 다방면으로 애용하려고 다크 네이비 선택을 했는데, 저는 지금 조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름의 특수성에 맞게 좀 더 시원한 컬러로 선택을 할 걸 지금은 약간 후회를 하는데, 그런 부분도 선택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다방면으로 경조사 모두 이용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다크 네이비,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캐주얼한 느낌을 줄 때는 네이비 컬러, 이렇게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원단의 이제 통기성을 좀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이 원단이 실은 굵고 힘은 있지만 굉장히 통기성 있게 짜여져서 여름철에도 시원하고 쾌적하게 입을 수 있고, 원단의 두께감 때문에 계절로는 봄, 여름, 초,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원단이라서 더위를 많이 타시는 고객님들은 이 소재를 사계절을 입는 분도 계십니다. 컬러감도 되게 깨끗하게 잘 나와서 이번 기회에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원단은 드라퍼스사의 에스콧 원단입니다. 이 컬렉션 자체가 2ply, 4ply, 6ply로 되게 다양한 컬렉션이 있는데 저희가 프로모션 하는 원단은 4ply예요. 2ply는 조금 더 가벼운 감이 있어서 체형 보정이나 깔끔한 라인을 원하시는 분께 적합하지 않고, 6ply는 제가 실제로 입어보았을 때 너무 무거워서 약간 바지가 흘러내리는 느낌도 좀 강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입어보고 선택해본 바로는 4ply 정도가 드라퍼스 에스콧 원단을 대표하는 원단이지 않을까 싶어서 4ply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이 드라퍼스사의 원단은 이태리 원단답게 컬러감들이 되게 깨끗해요. 사실 영국 원단의 투박한 컬러감들이 있는 반면에 이 에스콧 원단은 컬러감이 깨끗하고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더 좋아하는 원단이고요. 저희가 이번에 프로모션 하는 컬러는 다크 네이비 컬러와 차콜 그레이 컬러, 가장 기본 컬러고, 지금 요 다크 네이비 컬러와 이 차콜 그레이 컬러, 실을 네 가닥 꼰 원단이지만 끝처리가 굉장히 깨끗해서 터치감도 부드럽고 원단도 되게 단단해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약간 성글성글한 짜임이 특징이라서 조금 수트 느낌보단 캐주얼해 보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 그런 원단이고, 마찬가지로 통기성은 굉장히 좋은 원단입니다. 한번 원단의 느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통기성은 있고요. 원단은 굉장히 단단해서 많이 입을 수 있고, 사실 이제 지금 봄부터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원단이라서 알고 오신 고객님께는 이게 프로모션가로 진행이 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드라퍼스의 에스콧 원단은 몇 벌 남지 않았고요. 각각 네이비는 대략적으로 4벌, 그리고 차콜 그레이는 한 6벌 정도 남아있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미리 예약을 주셔서 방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켓감인데, 이거는 저번 시즌부터 했던 원단인데 드디어 계절이 와서 다시 제 소개를 도와드리는데, 이 원단은 드라퍼스사의 이제 린넨 자켓감이고, 직접 보면서 와, 이거 자켓으로 하면 이쁘겠다 했던 원단들을 직접 select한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체크 원단을 저희가 너무 대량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 사실 재고 위험을 항상 안고 있기 때문에 거의 한 벌에서 두 벌치 정도의 수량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소재는 바지는 할 수 없어요. 감으로만 딱 두 벌에서 한 벌 정도 원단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저번 프로모션에서는 79만원에 프로모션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좀 더 할인해서 76만원에 프로모션 진행 가능하고요. 원래 저희가 예전에 작년에 판매했던 금액대는 100만원 초반에서 중반대까지 판매했던 원단들입니다.
그리고 원단의 혼용률은 실크, 울, 린넨 이렇게 혼용이 되어 있고요. 색감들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컬러감 위주로 좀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곧 올라올 건데 우리 콩의 자켓을 해준 원단이고요. 원래 두 벌치에서 한 벌치 남았네요. 그린 체크와 브라운, 베이지 이렇게 혼용이 되어 있어서 되게 어디에든 어울리는 컬러고요. 네. houndstooth 체크와 윈도우 체크가 같이 무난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그린, 아이보리, 베이지 체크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이것도 굉장히 무난하게 어느 곳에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원단이고, 이거는 실제 재작년에 저희 고객님 해드린 원단이네요. 블루톤의 윈도우 체크로 굉장히 시원해 보이는 컬러고, 이것도 어디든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컬러고, 이것도 두 벌치. 그리고 이건 이제 그레이에 블루 체크가 들어가 있는 패턴은 아까 패턴과 거의 흡사하고요. 이건 또 두 벌치 남아 있고요. 이것도 이제 두 벌치인데 우리 상의 제작하시는 선생님이 한 벌을 찜 해놔서 이제는 한 벌치 남아 있고, 브라운에 블루 패턴이 들어가 있는 네, 그런 원단이고요. 이거는 원래 두 벌치였는데 이제 고객님이 한 벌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벌이 남아 있고, 이거 굉장히 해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 그린 바탕에 네, 아이보리 패턴이 들어가 있는 그런 체크고요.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좀 약간 붉은기가 도는 패턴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바탕은 약간 베이지 쪽에 가깝지만 이 와인톤과 조화돼서 전체적으로 약간 보랏빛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붉은 컬러가 들어간 패턴을 좋아해서 이것도 괜찮네요. 이거는 아마 손님이 안 하면 제가 할 것 같네요. 두 벌치 <laughs> 있고요. 사실 이거는 제 취향이 아닌데 작년에 고객님 두 분이 하셨어요. 그래서 손님들한테 인기가 좋은 원단이라서 두 벌치는 저희가 구매해 놓은 상태고, 컬러로는 베이지, 그리고 브라운, 그리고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 패턴으로 여름철에는 조금 더워 보일 수 있지만 컬러감은 굉장히 잘 어울리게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 소식을 알려드렸고요. 저희가 아까 설명했다시피 최소 마진에서 고객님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원단을 저희가 재고 부담을 안고 굉장히 대량 구매를 한 거거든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고 프로모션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프로모션 기회를 놓치게 되면 정상가로 제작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차피 여름 소재를 계획했다던가 또는 언제든 해야 될 원단이라 뭐 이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 이 기회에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